하, 갑자기 소나기라니. 요새는 일기예보도 완전히 신뢰하기가 어렵다니까. 그럼 지금부터 무얼 할까? 아니, 방금 그 말은 이상한 소리처럼 들렸으려나? 하지만 내 카페는 나도 처음이고 다른 사람들은 이런 곳에서 무얼 하는지도 모르니. 게다가 이 공간은 너무 좁아서 선생님의 얼굴이 가까워. 어, 뭐, 뭐 먼저 씻고 오겠다고? 잠깐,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? 아, 비에 젖은 머리를 씻고 온다고? 아, 미안. 아니, 신경 쓰지 마. 내 카페에는 샤워 시설도 있는 건가? 어, 이것 봐, 선생님. 드링크 바는 무료래. 에너지 드링크도 있으려나? 인터넷도 자유롭게 쓸 수 있는데 드링크도 무료라니. 굉장하네. 완전히 나 같은 사람들을 위한 공간이잖아. 여기서라면 언제까지고 계속 머무를 수 있겠어. 아, 그러니까 이상한 의미로 한 말이 아니니까 오해하지 말아줘.